뭐야? 어떤 사람이 쓰러져 있었다는 거야? 첫 번째 사연입니다. 우선 제 고향은 곤지암입니다. 제 고향에는 유명한 곳이 하나 있죠. 곤지암 정신병원. 지금은 미스테리로 선정되고 관련 영화도 나와서 누구나 알만한 장소가 되었지만 그전에는 곤지암 주변 거주인만 알거나 인터넷 속 깊은 곳에만 가야만 알 수 있는 장소였습니다. 당시 초등학교 5학년인 저는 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PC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죠. 저녁 7시였지만 여름이라 해가 저물지 않았습니다. 편의상 제 이름을 철수, 친구 이름을 여주, 개굴로 하겠습니다. 여주, 너 거기 가봤어? 아니, 나 소문만 들어봤어! <laughs> 이거 진짜 윤개구리. 당시 저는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몰라 그냥 듣고만 있었습니다. 당시엔 정신병원의 유무를 몰랐음. 무슨 소문? 거기 문이 쇠사슬로 잠겨있고 들어갈 수 없다는데? 거기 들어갈 수 있는 뒷문이 있대. 6학년 형들도 갔다 왔다는데? 나 오늘 집 비어서 괜찮은데 한번 가볼래? 콜. 철수야, 너도 갈 거지? 아직 어둡지 않아서 안 무서웠던 척 했던 걸까요? 아니면 제가 미쳤던 걸까요? 평소에 개쫄보임. 아이, 당연하지. 귀신 그런 거 없어. 그렇게 헤어진 후 저녁 식사를 하고 약속 시간인 밤 9시가 되었습니다. 진짜 가기 싫었지만 5명이 모여 신대리 쪽으로 함께 걸어갔습니다. 막상 가보니 들었던 내용과 달리 정문을 포함해 후문도 잠겨 있었더랬죠. 집에나 가자 했지만 아쉬운 마음에 주변을 삥 둘러보고 가려는데 이어진 길이 있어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그쪽으로 갔습니다. 당시 저희가 직접 봤던 경고문입니다. 이러고 잠겨 있었음. 근처 길을 지나 개구멍을 통해서 들어갔었음. 둘 다 포함.
저희 생각보다 더 무서운 병원을 보고 건물 앞에서 얼어버렸습니다. 겁이 없는 편인 여주와 개구를 제외한 3명은 입구 쪽에서 더 이상 못 들어가겠다고. 너네 갔다 와. 우린 기다릴게. 라고 하자 실제 정신병원 사진폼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깨가 그러게 진짜 무서운데? 여주와 개구리 주섬주섬 휴대폰 불빛을 켜고 건물 안을 둘러보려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10분쯤 뒤였을까요? 갑자기 비명소리가 연달아 났고 여주와 개구리가 허겁지겁 뛰어나오더라고요. 당시 저희는 상황을 몰랐지만 무서워서 같이 냅다 뛰어 갓길 방향으로 죽도록 뛰었습니다. 그곳에서 나오고 멀찍이 떨어진 아파트 놀이터에서 좀 진정한 뒤에 저는 여주에게 물어봤습니다. 어? 살려줘 라고 벽에 적힌 거 낙서들, 달력도 보고 비와 별거 없네 하고 나오는 길이었었어. 당시 살려줘 라고 벽에 적힌 것도 봤고 1900년도에 멈춰있는 달력도 실제로 봤었다고 함. 방을 둘러보다가 갑자기 개구리가 안 보여서 화장실로 갔는데 화장실에 개구리는 없었어. 근데 화장실 문이 닫혀 있어서 개구리가 숨었나 보다 하고 문을 열려 했는데 잠겨있던 거야. 원래 개구리가 장난이 많은 편, 화장실 문에 구멍이 있었다고 함. 그래서 구멍 근처에 플래시를 대고 실눈으로 보는데 뭐야, 어떤 사람이 쓰러져 있었다는 거야. 그거에 놀라 소리치며 화장실에서 뛰쳐나왔는데 소리에 놀란 개구리가 있었다는 거야. 그리고 갑자기 몇 초 뒤에 그때 갑자기 화장실에서 갑자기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고 우리 너무 무서워서 뛰어나왔어. 병원서 나오고 뒤를 잠깐 봤었는데 뭔가 깜빡이더라고. 아직도 그때 그게 사람이었는지 어떻게 그때 문 열리는 소리가 났는지는 저희는 아직도 모르고 있어요. 그 이후 저흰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올라오는 괴담도 봤지만 이런 내용은 없었습니다. 단순히 여주가 뭔가를 잘못 본 걸까요? 아니면 귀신이었을까요? 당시 저희가 믿고 있었던 카더라 통신에선 정신병원 원장이 미쳐서 병원에 불을 지르고 환자들과 죽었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나이 들어서 본 실제 탐사 프로그램에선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저흰 아직도 그렇게 믿고 그때 죽은 귀신일 거다 생각해요.
또 꽤 오래전 기억이라 조금 헷갈리셨을 수도 있고 믿거나 말거나. 글의 솜씨는 없지만 잘 읽어주셔서 감사해요, 덤디. 야, 이건 좀 무서운데? 자, 다음 이야기 볼게요. 밑에 집 아저씨. 아저씨 사랑해. <laughs> 돈방아덤디. 편의상 말 짧게 할게요. 길게 해주세요. 앞으로. 고등학교 3학년 시절 한여름 8월 이사를 앞두고 있었을 때였어. 원래 살던 집은 엘리베이터가 없고 계단만 있던 주택이었고 나는 3층에 살고 있었음. 거의 7년을 살기도 했고 더 좋은 집으로 이사갈 예정이라 얼른 가야겠다 이 생각이었어. 3개월 정도 뒤에 이사갈 계획이 있어서 천천히 이사 준비 중이었어. 한 달 전에 2층에 이사가 왔는데 원래 사시던 분은 집에서 안 나오시는 건지 안 계신 건지 본 적이 없었음. 그래서 7년 동안 살면서 밑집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살았음. 어머니 말 들어보니 아저씨 한 명이 이사 왔다고 하길래 그냥 그런갑다 하고 넘김. 고3 때 루틴이 학교를 갔다 오면 집 와서 30분 템포 수면 조지고 독서실 가는 게 일상이었어. 와, 야, 너 저기 공부 좀 치냐? 그날도 오늘 문학 그냥 죽어보자 하면서 집을 가고 있었는데 계단을 올라가다가 뭔가 이상해서 고개를 딱 들었는데 2층 문이 열려있는 거야. 찰나에 머릿속으로 더워서 열어놨나 보다 하고 한 계단을 더 밟았는데 문을 활짝 열고 거실에 진짜 딱 이렇게 사람이 앉아 있었어. 딱 뭔지 알 것 같아. 나 완전 뭔지 알 것 같아. 그리고 계단에서 올라오고 있는 나를 쳐다보고 있었어. 무표정으로. 티 안 내고 그대로 내 집에 들어갔는데 소름이 확 끼치는 거야. 나이도 19살이면 적당히 먹었고 체격도 평균 성인 남성 수준이라 사람으로 겁먹을 일 없겠다 싶었는데 진짜 너무 무서웠어. 그냥 일반인이랑 다른 그 느낌이 있었어. 다음 날에 개쫄아서 집에 달려들면 어떡하지? 눈 마주치면 어떡하지? 하고 주먹 꽉 쥐고 계단을 올라가는데 <laughs> 다행히 없었어. 근데 항상 문은 활짝 열려 있었어. 한 2주간은 3일에 한 번꼴로 거실에서 저러고 쳐다보고 있었어.
나랑 아버지는 뭐 남자니까 괜찮다 쳐도 어머니가 너무 걱정되는 거임. 미친 효자. 그래서 항상 내가 먼저 집에 도착하고 저 사람이 있으면 마중 나가는 식으로 지냈어. 너 스윗하다. 그러던 어느 날 계단을 올라가는데 2층 문이 닫혀 있는 거임. 그래서 킥킥 드디어 정신 차렸구나 새끼야 하고 우리 집으로 올라가는데 우리 집 문 앞에 만취된 상태로 주저앉아서 문을 막고 있는 거임. 뭐야 왜 저래? <laughs> 뭐야 싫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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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도 무서워. 진짜 숨이 턱 막히고 다리가 안 움직이는 걸 처음 겪었음. 한 2초 있다가 정신 차리고 바로 뛰어서 건물 밖으로 도망갔음. 다행히 나를 따라오진 않았지만 손을 덜덜 떨면서 생애 처음으로 112 신고를 함. 경찰이 와서 대충 상황을 마무리하고 갔지만 진짜 너무 무서웠어. 근데 이게 한두 번이 무섭지 계속 반복되다 보니 스트레스도 너무 받고 이제는 짜증나는 지경에 왔음. 어느 날 학교 마치고 집에 밑에 사진 너무 지금 너무 무서운 사진이다. 집에 와서 누워있는데 도어락 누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당연히 어머니겠거니 하고 문 열어드려야겠다 싶어서 문을 열었는데 아우 좀 확인 좀 해라. 아 이건 막 깜짝아 이거 뭐야. 그 새끼가 문을 여는 거임. 무서울 새도 없이 아 이건 진짜 큰일 났다. 진짜 빠른 판단으로 문을 확 당기고 힘겨루기에 이겨서 문을 겨우 닫았음. 경찰이 한두 번 왔다 갔다 했는데 그때마다 하는 말이 자기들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그래 해줄 수 있는 게 없대 맨날. 이러길래 한 번 더 이런 일 생기면 증거라도 만들어 놓자 싶어서 문 앞에서 들리는 소리를 내가 녹음했음. 아 근데 스트레스 너무 받을 것 같아. 잘 안 들리긴 하는데 진짜로 문 닫자마자 내가 녹음한 거. 항상 술에 취해서 말도 잘 못함. 잠깐만요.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씨발 문 안 해요. 송중이 우리야. 사람이 기다리다가 씨발 문 안 해요. 아이고 내가
오, 야, 문 사람이 약간 좀 이상하신 분 아니야?
내가 야 10분 살린다. 벨 눌리라. 10분 살릴 동안 너는 아까 씨발 벨 잘 눌리대. 어? 위에서 내려오니까 벨 눌리라.
야, 무섭다. 뭐야?
위의 일 말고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음. 문을 미친 듯이 두드릴 때도 있었고 문 앞에서 담배 3대를 필 때도 있었고 하루 종일 쌍욕도 했음. 난 그래서 아직도 철문 두드리는 소리가 트라우마로 남아서 쾅쾅 소리 들리면 흠칫흠칫함. 결국은 저걸로 또 경찰이 해줄 수 있는 게 없다고 해서 이사 갈 때까지 꾹 참다가 이사 갔음. 이사하고 난 뒤에 들리는 소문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귀가 한쪽이 없었고 두건을 쓰고 다녔음. 항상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도박 때문에 귀를 잘랐었다고 함. 짝귀가 씨발 진짜 내 밑집에 살고 있었던 거임. 전과 8범의 제목은 도박, 폭행, 특수폭행. 그리고 진짜 얼마 전에 4개월 전쯤에 들었는데 살인미수로 지금은 교도소에 있었다고 함. 문 닫기 힘겨루기에서 졌다면? 난 이 뒤로 잃을 거 없어 보이는 사람이 너무 무서워짐. 공포영화도 귀신은 안 무서운데 칼 들고 쫓아오는 살인마는 너무 무서워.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야야야, 친구가 그저기요 트라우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영도가 씨 이게 맞냐, 이게 맞아? 응? 자, 다음 이야기. 더 무서운 이야기. 덤방와 덤디. 최대한 진지한 목소리로. 저는 키 182cm의 큰 골격을 가지고 있어서 돼지 아님 남자어 이응. 살면서 무서운 일을 겪은 경험은 딱히 없어서 저희 누나가 겪었던 무서운 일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그 일이 일어났을 때 제가 초등학교 3학년 정도였던 것 같으니 2010년대 초반에 있었던 일이겠네요. 저희 가족이 살았던 아파트는 CCTV도 없고 가로등도 거의 없는 낡은 군인 아파트였습니다. 아파트 주위는 군부대로 둘러싸여 있어 담으로 꽉 막혀 있었고 아파트 단지 중 제일 끝에 붙어 있는 동에 살았기 때문에 해가 진 뒤 저희 집까지 오는 길은 그야말로 칠흑 같은 어둠을 뚫어야 했습니다. 그 시기쯤 김길태 살인사건과 저희 동네에서는 경찰관과 그 아내가 살해당하는 사건이 일어나 동네가 흉흉했더랬죠.
저희 누나는 당시 중학생으로 매일 학원에 갔다가 오후 10시가 되어서야 귀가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귀갓길은 아주 어두웠기 때문에 평소에는 엄마가 마중 나가서 누나와 함께 귀가했었는데요. 하지만 뭐든지 계속 하다 보면 감각이 무뎌지듯이 누나는 점점 그 어두운 길거리에 익숙해져 혼자 귀가하는 횟수가 많아졌고 그날도 마찬가지로 누나는 학원을 마치고 혼자 귀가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 집에서 편하게 컴퓨터로 게임하고 있었는데요. 누나가 올 시간이 다 되었을 때쯤 갑자기 현관문을 쾅쾅 치고 문고리를 다급하게 돌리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당시 집에 있었던 엄마와 형과 저는 놀라서 현관문에 다가가 누구세요? 라고 물었고 문 밖에서는 누나가 다급하게 빨리 문 열어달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현관문에 있는 구멍으로 확인한 결과 밖에 있는 사람은 누나가 맞았고 저희는 문을 열어줬습니다. 집에 들어와 흥분을 가라앉힌 후 누나는 왜 그렇게 다급하게 문 열어달라 했는지 자초지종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누나가 학원 차에서 내려 집으로 오기 위해 어두운 길거리에 들어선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뒤에서 누군가 따라오는 듯한 인기척을 느꼈고 불안해진 누나는 빠르게 걸어 거리를 벌리려고 했으나 뒤에서 다 걸어오던 사람도 누나의 발걸음에 맞춰 점점 속도를 올려 따라왔더군요. 그 사람은 누나가 약 100m 정도 걸어 저희 집에 있던 아파트 통로에 들어와 다급하게 계단에 올라올 때까지 누나를 따라왔다더군요. 여기까지는 뭐 그냥 가는 길이 겹친 거 아닌가 생각했지만 누나는 그 뒤 한 말은 저희를 오싹하게 만들었습니다. 누나가 현관문 앞에 도착해 문을 두드리니 그 사람은 올라왔던 계단을 다시 내려갔고 잠시 뒤 누군가의 차에 타는 소리가 들렸다더군요. 누나에게 이 얘기를 들은 엄마는 누나를 안심시키고 관리사무소에 전화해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수상한 사람이 있는지 순찰을 요청했지만 순찰 결과 수상한 사람은 없다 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불안한 마음은 사라지지 않았지만 CCTV도 없고 실제로 범죄가 발생한 것도 아니니 현실적으로 그 사람을 찾을 방법은 없었고 저희 부모님은 재발 방지를 위해 관리사무소에 강력하게 건의했고 그 후 아파트에는 CCTV와 밝은 조명이 설치되어 그 후로는 귀갓길이 전보다 훨씬 안전해졌고 또다시 그런 무서운 일을 경험한 적은 없었더랬죠. 여기까지가 누나가 겪었던 일입니다. 이 일을 겪은 후 누나는 한동안 어두운 길을 혼자 다니지 못했었던 기억이 있네요.
과연 그때 누나의 뒤를 따라오던 사람은 그냥 단순히 가는 길이 겹쳤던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누나에게 해를 가하기 위해 뒤를 따라온 것일까요? 그 진실은 아무도 모를 일이에요. 그니까 아니 근데 있잖아. 아니 아니지. 근데 이게 좀 답답한 상황인 게 범죄가 안 일어나면은 조사가 안 이루어진다는 게 이게 진짜 답답한 상황 아니야? 근데 그런 경우도 있긴 해. 어떤 여성분이 골목길을 이렇게 걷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 사람이 막 쫓아오는 느낌이 들더래. 그래서 막 속도를 내면서 막 달렸대. 그러니까 그 뒤에 있는 분도 똑같이 존나 달렸다는 거야. 근데 그 남성분이 아무래도 스피드 면에서 우세하잖아. 그니까 이렇게 막 엄청 가까워진 거야. 여자가 막 이렇게 미친 듯이 뛰고 있는데 갑자기 남자가 거기서 추월을 해서 이렇게 앞으로 갔다는 거야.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laughs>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근데 이런 류면은 나도 하나 있었어. 옛날에 나는 기억이 없는데 동생이 아직도 또렷하게 기억하더라고. 우리 동생 유치원이 우리 집에서 걸어서 한 5분도 안, 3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이었는데 아기들이 걸으니까 아무래도 한 5분 정도 걸리잖아. 근데 난 초등학생이었고 동생은 유치원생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내가 동생을 데리러 갔었거든, 맨날. 유치원 끝나고 나서. 그래서 이제 오늘도 여느 때랑 똑같이 학교 마치고 동생 데리러 갔었어. 갔더니 이제 동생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귀엽게. 그래가지고 같이 이렇게 막 손잡고 가는데 가는 길에 이렇게 일자로 나와서 큰 길이 이렇게 일자로 나와서 이렇게 좌회전하면서 쭉 가면은 바로 우리 집이었는데 동생이랑 내가 이렇게 지름길로 이렇게 가고 싶은 거야. 정확히 이렇게 니은자로 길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지름길이 나 있는 거거든. 그래서 보통은 그렇게 좁은 골목으로 맨날 이렇게 갔었는데 한 번은 그 골목길에 어떤 아저씨가 이런 긴 각목 같은 건가 아니면은 그 야구 빠따인가? 그거를 이렇게 들고 앉아 있었다는 거야. 취한 사람처럼. 근데 동생이랑 나랑 그때 막 이렇게 그냥 뛰면서 막 이렇게 막 장난치면서 나 잡아라 이러고 있었거든? 근데 그 사람이 갑자기 우리 보더니 쓱 일어나서 이렇게 뛰어서 따라오려고 하는 거야. 그 동생이 그걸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빨리 뛰라고 나보고 이러는데 나는 <laughs> 노는 줄 알고 왜? <laughs> 나 잡아봐라! <laughs> 이러고 있고 나 동생은 존나 시겁해가지고 막 이렇게 뛴 거야. 그 사람이 막 이렇게 막 미친 듯이 이렇게 막 각목 들고 이렇게 막 점점점 속도 내가지고 오는 거지. 그래서 막 이렇게 뛰는데 우리 막 이렇게 까르르거리면서 뛰고 있었거든. 그래서 이제 그 대문이었어. 우린 주택에 살았었거든. 그 큰 대문이자 앙 하는 거. 덜컥 열어가지고 이제 딱 바로 문 닫았는데 동생이 뒤에 아저씨가 각목 이렇게 그런 거 나무 이렇게 긴 각목 같은 거 그거 들고 막 뛰어 우리 뛰어왔다고 우리 쫓아왔다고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이러고 이제 그 틈 사이로 바깥이 보이잖아. 근데 사람이 있대. 사람이 있었어. 근데 나는 아직 기억이 잘 안 나거든. 근데 동생이 그때 그랬는데 시겁했대.